씨름 하시는 분이에요?
네.
내 기술은 이런 겁니다. 얘기한다면 어떤 게 있나요?
저는 배직입니다.
제동아, 나와봐. 여기가 저기 특기가 배지기래, 배지기. 그러니까 들리지만 말고 호미거리를 하란 말이야. 호미거리? 호미거리를 걸은 척하고 한 발 치면서 꿇어. 그리고 냉기라고. 알았지? 응, 응. 낮춰, 낮춰, 낮춰.
어찐데 미안해서.
낮춰, 하나 더.
아이고 미안해라.
낮춰, 낮춰, 하나 더.
아이고 저, 나 들어갈 건데.
어, 냉겨! 냉겨, 냉겨! 어디 냉겨! 냉겨! 내가 아까 점심 먹을 때 더덕 하나 더 먹으라고 그랬잖아. 와봐. 저, 뭐, 목견 뒤에서 옆구리를 긁어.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시린 가슴에 바람이 분다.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힘차게 달려온 후회 없는 내 인생, 돈도 명예도 별것 없더라. 힘이 들 때 부르면 어디든지 달려온 네가 정말 최고 친구야. 세찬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함께 있어 나는 행복해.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시린 가슴에 바람이 분다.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힘차게 달려온 후회 없는 내 인생, 돈도 명예도 별것 없더라. 힘이 들 때 기대면 아낌없이 감싸준 네가 정말 최고 친구야. 세찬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보라가 닥쳐도 함께 있어 나는 행복해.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최고 최고.